구독 좀 해! 구독 좀 해! 구독 좀 해!
근데 가만히 보면 이제 이 사건이 초기에는 성범죄 수사로 이제 진행이 되다가 요즘 들어서는 이제 이 청와대 외압설까지 이제 지금 좀 이렇게 조명이 되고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당시에 지금 나오는 게 이제 청와대 윗선에서 관심을 갖고 있는 사안이다라고 하면서 그건 아마 박관천 전 경정이 아마 저기 그 과거사위 가서 했던 말로 이제 흘러나왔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라든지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 초기에 이미 경찰로부터 그런 김학의 전 차관의 굉장히 쇼킹한 그런 동영상 문제라든지 그런 그 원지별장 문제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면 검증팀이 있기 때문에 청와대에서 이건 안 되는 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어렵다는 걸로 해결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의 관심 인물이었다는 걸로 알려져 있듯이 그 움직일 수 없는 그 차관 자리를 줘야 되는.
네.
카드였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인사 당시에 검증 심사위원단에서 김학의 전 차관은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 때문에 빠지고 빠지고 배척이 됐는데도 결국은 법무부 차관으로 굳히지 않습니까? 그건 대통령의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의혹이 나온 게 최순실 의혹도 나오고 뭐 그렇습니다만 그건 이제 조사가 돼서 규명이 돼야 될 문제겠죠.
왜 그랬을까? 왜? 뭘까 그건? 네.
예.
네, 그러니까 원래라면 검찰총장을 시키고 싶어 했었던 인사라는 거예요.
네. 네.
이제 그런데 검찰총장은 청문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문제가 불거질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이었고, 그래서 청문회를 하지 않는 차관 자리에 넣으면서 실세 차관을 시키겠다라는 게 당시에 제가 취재했을 때도 들었던 이야기이긴 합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런 구도 속에서 예.
예. 그러니까 정말 다 알았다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취재한 내용 지금 MB님은 안에서 뭐 하고 계시는지 어떻게 지내시는지 취재한 내용은 좀 없어요?
재판 열심히 치르고 있어요.
재판 준비?
재판 김연희 기자 꼼꼼히 보고 있는데 재판에서 이렇게 가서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명박 대통령이 모든 사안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요. 그래서 강훈 변호사하고요.
네.
그리고 다른 변호사들이 이렇게 축으로 이렇게 몇 가지 사건을 맡고 있는데, 그러니까 대표 변호사들 같은 급이 큰 사건을 보고 작은 사건들은 어떻게 보면 중견 변호사들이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질문에 따라서 그 변호사를 쳐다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누가, 이 문제는 이 사안은 누가 파악하고 있다는 것을 이명박 대통령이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대답을 잘하면 끄덕끄덕하고 모자라면 옆에 사람한테 신호를 주고 있어요.
선장 노릇을 하는 거네요. 진두지휘를.
그래서 재판 준비를 꼼꼼히 열심히 한다는 것은 명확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꼼꼼히 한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고 그렇지 않습니다.
네. 게다가 최근에 나온 증인들이 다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불리한 이야기들을 해서 심지어 이학수 회장, 부회장 이야기 때 욕까지 했었잖아요. 이명박 전 대통령이요.
얼마나 그러니까 내가 이명박을 좋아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가요.
예.
이명박 대통령은 법원에서
아니, 심지어 무슨 욕을 했는데?
그렇잖아요.
네, 워딩이 그래서 미친 X라고 보도가 많이 됐어요.
네, 예, 예. 네, 네.
법정에서 자기한테 불리한 증언이 나온다고
네.
에이, 설마 전 대통령이 법정에서 미친
해서 피고인이
예. 아, 예.
놈이라고 했다고?
그래서 검찰 쪽에서 그 증인 신문이 끝나고 정식으로 항의를 했고 재판부도 자제해달라고 주의를 줬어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각하가 존경할 만한 거지.
실제로. 진짜. <laughs> 아, 저,
자기한테 불리하면 욕해버려. 이 정도는 돼야지. 진짜 호연지기를 보여주신 거예요.
진짜. 기독교 좀 연구하는 학자나 이런 분들이 약간 그렇게 좀 이렇게 위험스럽게 좀 보나요?
예, 제일 그러니까 개신교계 취재원들하고 이야기를 나눴을 때 제일 위험하게 보는 거는 그러니까 구복신앙 쪽이에요. 그러니까 구복신앙이라는 게 황교안 대표한테서 나타나는, 그리고 그쪽의 신앙을 비판하는 쪽에서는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보통 유명한 사람들이 이명박 전 대통령도 그렇고 이렇게 쭉 전국을 돌면서 간증을 할 때 그 레퍼토리가 있대요. 그러니까 각기 다른 이야기들을 계속 하는 게 아니라 뭐 나는 여기서 태어나서 뭐 이런 일들을 했고 뭐 너희들도 이렇게 믿으면 나만큼 잘 살 거다 이런 레퍼토리가 있대요.
아, 이렇게 믿으면 나만큼 될 수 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황교안 대표가 주로 하는 얘기는 1차적으로는 본인의 뭐 불우한 성장 과정, 그리고 하나님을 믿어서 나는 뭐 법무부 장관도 됐고 총리도 됐고 그 전에 사수도 됐고 검사도 됐고, 일단 예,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너희들도 믿으면은 잘 될 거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뭐 총리할 때에 가뭄이 들었을 때 내가 기도를 하니까 비가 왔다, 2주 만에 비가 왔다, 이런 이야기도 한 번씩 들어가고요.
혹시
아, 실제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개그 포인트 아니고 진지하게 하는 이야기인가요?
유튜브에서는 굉장히 진지하더라고요. 예.
아.
있어요.
그러니까 4월 8일 은근히 기다리는 것 같아, 진짜 지금.
아니 저기
어? 난 지금 심란해 죽겠는데, 진짜.
이명박 대통령은 저한테 목자이신 것 같아요. 제가 싱가포르에 얼마 전에 이제 계좌 그리고 부동산 회사가 몇 개 이명박 대통령하고 관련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갔는데 밤에 늦게 도착했는데 저기 뭐지 호텔 예약이 안 돼가지고 차이나타운에 아주 허름한데 이 혼자 이제 그 몸을 눕힐 만한 데서 이렇게 자고 잠이 안 와서 아침에 이제 일찍 이제 약속을 했어요.
네. 네.
인터폴에 있는 사람을 새벽에 나오라고 하고 저 변호사 만나고 뱅커를 만나고 나오는데 그 싱가포르가 이제 열대기후잖아요.
네.
갑자기 스콜이 계속 오는 거예요. 가다가 이제 비도 오고 추적추적하고 결과가 뭐 결과가 어쨌거나 또 안 좋죠. 이명박을 쫓아다니는 거는 그냥 맨땅에 헤딩의 연속인데다가 실패 연속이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비 맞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 내가 이게 뭔가 내 인생이 이게 뭐냐, 내가 이명박이 나한테 뭔데, 내가 여기에 나의 모든 이렇게 열정과 돈과 시간 모든 걸 이렇게 희생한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해서 괴롭게 앉아 있는데 문자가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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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어.
이명박 대통령이 나를 고소했다고. 그러니까 갑자기 이렇게 아, 여기가 맞구나.
<laughs>
아, 그래서 저를 일으켜 주게.
그분이 또 간간히 힌트를 주네. 사인을 주네.
그렇죠. 뭐 저의
목자신 거죠.
어.
목자예요. 그래서
네요. 예.
수에는 우리 이명박 대통령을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이명박 대통령이 보석을 하려고 왜 보석에 목을 맸냐면은 작년에 박근혜 대통령이 건강이 안 좋았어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못 먹고 그래서 몸무게 쭉 빠지고 그래서 아, 저 사람 여기서 사고 나니까 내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검찰하고 법원에서 얘기를 했어요.
음.
심도 있게.
오히려 그쪽은 반대로 이제 너무 진짜 사실적으로 안 좋으니까 그런 거야.
아, 안 좋아서요. 안
어.
어.
좋으면 그 감옥에서 만약에 변고가 생기면 큰 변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게.
그래서 관계기관이 회의를 하고 막 그랬었는데 건강이 조금씩 좋아지고 이 그 박근혜 대통령이 꾀병을 부리지 않은 상태여서 그래서 좋아지고 그래서 지금 넘어갔습니다.
어, 어.
한 고비를.
음.
그 상황을 보고 이명박 대통령이 생각한 것이 박근혜가 보석으로 나가면 나는 못 나간다. 나는 감옥에서 평생을 썩게 된다. 그래가지고 먼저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양승태가 들어왔지 않습니까?
네.
양승태는 양승태 부하들이 다 재판을 하잖아요. 양승태가 보석이나 나는 또 못 나간다 이러고 있잖아요.
저게 나가면 또 나도 또 못 나간다. <laughs>
아, 네.
지금 셋 중에 빅3 중에 큰 도둑놈 3명 중에 한 명만 나가도 국민 정서가 이제 부글부글
끝나는 거지. 그렇지. 어, 어.
어,
끌어올리고 니네들 재판을 했냐 뭐 하냐 뭐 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빨리 나가야 된다는 절박한 거죠.
아, 먼저 선수 치겠다.
그래서 작년 여름부터 정기 검진, 건강 검진을 엄청 세밀하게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마다 제가 간호사 누나들한테 가가지고 상황이 어떻게 돼가고 있냐.
음. 어.
그런데 조사를 조사를 하면 할수록 검진을 하면 할수록 이명박의 건강이 너무 좋은 거예요. 과연 강남에 하신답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저기 찔러보는데 너무 병명이 없는 거예요.
어, 어,
제목만 많지 병명은 없어.
어. 어.
구독 좀 해. 구독 좀 해. 구독 좀 해.